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 분석해드릴 건데, 자, 먼저 이런 흐름을 좀 아셔야 돼요. 자, 금요일장에 보시면 외국인들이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매도세를 보였어요. 일단 알고 계시고, 자, 그에 반면에 자, 이렇게 한화시스템인데, 한화시스템 최근에 수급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자, 지수 관련된 다른 종목들은 매도를 한 반면에 요거를 쓸어 담았어요. 요것도 일단 알고 계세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추세적인 상승을 잡아가는 섹터들이 우주항공, 방산, 조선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화시스템이 금요일장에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어주면서 자, 기분 좋은 불기둥을 만들어줬죠. 자, 일단 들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 거래대금도 무, 무려 이 점 육 조가 터졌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이런 좀 이유들, 국제적인 흐름을 좀 아셔야 돼요. 자, 일단 제가 최근에 우주와 방산 관련된 이슈들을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헤드라인만. 자, 트럼프가 팔월달, 작년 팔월부터 민간 우주 발사 규제를 완화하면서 스페이스X가 최대 수혜가 전망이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나사의 신임 국장은 트럼프 임기 내에 달에 다시 간다. 자, 최근 기사는 우주와 에이아이 독점을 하는 미국 기업들이 거의 독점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의 테크 파트너로서 기회가 생긴다. 자, 최근에는 미국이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이 세대 위성 칠천오백 개 추가 승인하면서 추가적인 위성 발사를 하겠죠. 자, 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은요, 최근에 이 아메리카 대륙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어요. 자, 미국 우선주의를 펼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인데, 자, 국제기구의 여섯, 자, 육십육 곳의 탈퇴를 서명을 하면서, 자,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 가지 규제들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이 규제를 받지 않기 위해서 탈퇴를 한다고 서명을 한 거고, 최근에 국방비를 이천조 원까지 더 늘린다, 플러스 오십 퍼센트를 증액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최근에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을 축출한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원유를 통제를 나선다. 요거 베네수엘라는 지금 거의 중국이 원유를 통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패권 관련된 지금 국제적인 흐름이 우주산업과 방산, 그리고 조선도 이게 뭐예요? 해군력 강화를 위해서 조선업들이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죠. 요런 이슈들은 계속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런 관련된 이슈들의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수혜 종목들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런 흐름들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 자, 목요일자의 영상을 찍어 드린 게 있어요. 당장 상한가 터질 종목들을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자, 제가 요때 한화시스템 분석을 했어요. 요거 어떤 얘기했는지 짧으니까 잠깐 확인해 볼게요. 저항 추세까지 지금 매물대를 계속해서 흔들어 대면서 결국에는 저점을 높이면서 조정을 끝마쳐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들에서부터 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지금 오늘자에도 수급이 좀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여기 적어드릴게요.
자, 현재 실시간 종가 기준 육만 천 원 이하죠. 육만 천 원 이하, 육만 천 원 이하에서 우리는 일 차 매수를 선제적으로 일단 들어. 자, 제가 한화시스템 분석을 해드리면서 요때 실시간이었어요. 육만 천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를 선제적으로 일단 들어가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바로 다음 날이었죠. 한화시스템이 금요일날 이렇게 불기둥 강력한 상한가 시세로 마감을 해주면서 거래대금까지 터졌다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그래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육만 천 원 구간에 들어가셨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시원한 이십팔 퍼센트 수익을 이렇게 챙겨갈 수 있었다. 자, 백만 원 넣었으면 이십팔만 원 하루 만에 생겼는데, 자, 오늘도 이렇게 급등 시세가 가능한 종목도 준비했어요. 자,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제가 따로 운영하는 공부방에서도 한화시스템을 무료 추천주로 오만 원대부터 이렇게 커버 드리면서, 자, 이렇게 실시간 매수 신호를 드렸죠. 자, 제가 더 앞전에 또 잡아드렸었는데, 자, 바로 요 캔들이었어요. 자, 여기서 벌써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이렇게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하고 글로벌적인 흐름을 추적하면 이런 수익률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찍어드리지만 타점도 잡아드리지만, 자, 주식시장은 실시간이죠. 자, 실시간 대응 안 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따로 제 개인적인 공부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고요. 여기 제 개인 번호까지 올려놨어요. 광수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일 번 전송하시면 제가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만 문자로 드립니다. 자, 요거 클릭해서 바로 들어와 계시면 되고, 자, 중요한 건 실시간이에요. 우리는 항상 실시간 대응을 하, 해야 되죠. 자, 이렇게 제가 매수 신호를 실시간으로 딱 알림 신호 나가면 요때 진입하시면 돼요. 자, 필요하신 분은 제 개인 번호로 일 번 전송하시면 되고, 자, 저는 이거 외에 절대로 불법적인 연락, 전화, 문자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자, 이런 거 하는 애들 꼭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바로 분석할게요. 자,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자, 스페이스 X의 직접 특수 원소재, 특수 원소재는 자, 극한의 환경에 노출되는 우주 발사체에 사용이 돼요. 자, 그 외에 주요 방산 우주 기업들과 또 협력관계 구축하고 있는데, 자, 미국의 나사, 블루오리진, 자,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의 회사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와 경쟁 관계인데 여기도 기술력이 굉장히 좋아요. 민간 우주산업 쪽에서. 자, 그리고 많이 들어보신 보잉, 자, 록히드 마틴, 그 다음에 국내에서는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 한화시스템까지 이렇게 주요 고객사가 있고, 자, 글로벌 항공우주 인근 인증까지 보유를 했어요. 자, 그만큼 기술력이 받쳐주는 이렇게 원소재 공급 회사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어떤 흐름이 나옵니까? 자, 저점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신고가 라인까지 딱 매물 소화하는 역사적인 고점까지 경신을 한 차례 했어요. 그리고 나서 현재 투자 경고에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잠깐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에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쉬어간다고 추세가 끝나는 것이 아니죠. 쉬어갔다가 추세를 이어갑니다. 왜냐면 우주산업 쪽의 추세가 이제 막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자, 요거는 제가 시세 초입에서도 공략해드리고 중간에서도 제가 영상에서 또 공략을 해드렸어요. 자, 일단 차트를 길게 크게 보면 자, 여기가 역사적인 고점 저항 라인이었고 여기를 돌파 시도했지만 돌파를 실패한 강력한 저항이었단 말이죠. 요거를 크게 좀 보세요. 근데 최근의 흐름이 좀 어떻습니까? 자, 여기에 딱 올려놓고 나서 크게 빠지지 않고 옆으로 횡보를 보이고 있다. 자, 이 말은 매물을 거의 다 흡수를 했고 여기서 마지막 매물대를 소화시켜준다. 자, 매물을 소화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요것은 쉬었다가 다시 한번 급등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이유는 또 뭡니까? 자, 월봉상으로 보면 더 깔끔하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윗꼬리 단계에 역사적 고점을 경신을 하면서 매물 소화를 해주고 이제 막 바닥에서 바닥에서 추세를 이제 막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많은 개미들이 물려있는 개미들이 물려있는 라인대들의 매물을 흡수한다. 쉬었다가 급등이 나올 거라는 힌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것을 좀 공략을 해보셔야 되고, 자, 바닥에서 추세를 쫙 저점 라인대를 올려주면서 이 상승의 각도 자체가 굉장히 가파른 상태에서 올려놨어요. 올려놓고 여기서 횡보 추세에 가져갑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현재 투자 경고에 걸렸기 때문에 자, 보통의 종목들 투자 경고, 단일가 주의 예고 요런 거 걸리면 쉬었다가 지루하게 만들고 개미들 털어대고 급등이 다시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실시간 자, 마감 종가 기준에서 살짝 아래 구간이요. 여기 지지를 두 번 테스트했던 요 라인까지 한 번의 지지 테스트가 더 나온다면 우리는 여기서 이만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를 들어가 볼 겁니다. 자, 제가 앞전에도 요런 라인대에서 공략을 한 차례 해드렸는데 살짝 지금 주가가 레벨업이 되고 크게 빠지지 않고 횡보 추세로 들어갔기 때문에 요런 쉬어가는 구간에서 살짝의 눌림이 나왔을 때 우리는 여기서 일 차 매수가 들어갈 것이고, 요것이 추가적인 조정이 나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신고가 흐름 만들어 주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 중요한 라인대인 자, 약 만 칠천 원 구간, 여기 구간이 온다면 우리는 여기서 이 차 매수점으로 삼을 겁니다. 자, 요 구간 만 칠천 원에서 만 칠천이백 원 사이 여기까지 조정이 온다. 그러면 이 차 매수가 들어갈 것이고, 자, 저 자리, 저 자리가 어디냐면 일 차 여기서 상승이 쭉 나올 때 잠깐 쉬어간 구간이요. 여기 매물대를 쌓아놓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설사 밀린다 치더라도 여기는 추가적인 완벽한 저점 매수의 기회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자리에까지 눌린다. 그럼 이 차 매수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일봉상의 흐름은 어때요? 모든 이평선, 자, 장기 이평선까지 깔아놓고, 자, 최근에 이렇게 오일선, 오일선을 꾸준히 올라타면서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죠. 자, 약한 테마 종목의 경우는요, 이렇게 오일선을 타는 척 하다가 캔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횡보를 보여줄 때 여기서 갑자기 이탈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탈이 나오면서 십일선을 깨버리고 여기서 지지가 안 되면 추세적인 하락, 지지가 된다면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앞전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쳐서 죽던가 다시 추세적 상승을 하던가 이렇게 약한 흐름이 나오는데 굉장히 강력한 흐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 번 종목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공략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것은 최근에 새해 첫 거래일에도 이렇게 무료 추천주 실시간 추천 나가면서 만 구천삼백 원 이하에서 한 차례 공략했어요. 자, 이일자 일자 여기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왔을 때였고, 자, 여기서 현재 큰 차이 없죠. 자, 여기 구간에서 최근자까지 요런 수익률 선물을 드렸지만 지금 옆으로 횡보 추세가 나오면서 잠깐 쉬어가는 구간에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또 앞전에는 완벽한 시세 초입에서도 저는 공략을 합니다. 가장 초입이 수익률이 높죠. 자, 십이월 이십이일자 켄코아 에어로 동일하게 만 삼천 원 이하에서 무료 추천주 이렇게 실시간 신호 드리면서 추천드렸던 가격대 이십이일자 캔들 여기 장중에 드렸어요. 시세의 완벽한 초입 바로 당일날 상한가에 들어갔죠. 자, 만 삼천 원 구간에서 자, 지금 현재 종가까지 무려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요거는 수익률이 더 커질 거기 때문에 자, 길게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돼요. 이 추세 자체가 무너지지 않는 한 쭉 끌고 가서 대시세를 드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시세 초입에서 딱 잡았을 때의 엄청난 장점입니다. 자, 인간은요, 손실률은 잘 버티는데 이 수익률이 수익률이 막 내 기대치보다 막 플러스 오십 퍼센트가 단기간에 찍히고 플러스 백 퍼센트가 단기간에 찍힐 때 이거를 홀라당 팔고 싶어져요. 그게 인간, 모든 대부분 인간들의 심리적인 특성이라서 어쩔 수 없는데 이렇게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시세 초입에서 잡았기 때문에 일부만 분할 매도하면서 이 추세 자체를 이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공략해드릴 때 같이 공략하실 분, 제가 운영하는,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공부방이죠. 여기 들어오실 분은요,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일 번 전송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 문자로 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와 계셔야 월요일날 공략할 종목도 바로바로 실시간 공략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종목 그린광학이라는 신규 상장주예요. 자, 독자적인 기술력을 보였는데 초정밀 광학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극한의 환경에 노출이 되는 우주산업 특성상 자, 이런 초정밀 광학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린광학이 그걸 하고 있고, 자, 주요 협력사로는 과거 나사, 그리고 국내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넥스원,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인도의 우주연구기구 등 이 기술력을 글로벌 국내 할 것 없이 부각을 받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신규 상장주를 투자할 때 항상 신경 써야 되는 거 보호예수 물량, 오버행 물량인데, 자, 요게 자, 이월 십칠일이 삼 개월이 되는 거예요. 이월 십칠일, 십칠일자가 상장한 지 삼 개월치가 되는데, 자, 요때 풀리는 물량이 있어요. 물량이 약 육십만 주가 됩니다. 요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데, 자, 일단 이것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먼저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최근에 일월 육일자에 거래대금이 이천억이 터졌을 때 거래량이 천백오십만 주가량, 다음 날도 이렇게 비슷한 거래량이 터졌어요. 자, 육십만 주가 시장에 풀리더라도 이 날짜는 한 달 이상 남았고요. 풀리더라도 시장에서 충분히 이 매물의 소화가 가능하다. 그러면서 최근에 세력의 개입이 여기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도 가져왔었지만 요거는 바로 급등 상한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가져와요. 자, 요것이 신규 상장하고 나서 강력한 장대 음봉을 딱 보여주고 나서 반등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터졌고 여기서 계속 꼬리가 달렸어요. 그러니까 요 구간은 어때요? 강력한 저항 라인이거든요. 강력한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요것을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서 모든 이평선을 정배열 상태로 오일선을 올라타려는 흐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일선 올라타는 중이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강력한 저항이 있는데, 자, 일단 선이 많아서 좀 헷갈리실 수 있지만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다 중요한 선들이라서, 자, 지금 현재 종가 기준에서 강력한 다음 저항 라인까지 하면 여기요. 자, 이만 칠천오백 원 부근인데 약 십육 퍼센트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고, 자, 지금 종가 기준에서 그 다음 저항 라인까지 하면, 자, 우리는 상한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어요. 시원한 상한가가 언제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상한가 너무 좋아하잖아요. 자, 이거 보시면 지금 요 라인대거든요. 요 라인대가 어디냐면 요 앞에 거래가 활발했던 요 구간, 그리고 요 구간대의 매물을 소화해주고 있어요. 자, 근데 요게 중요한 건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고 우주산업 관련돼서 핵심 기술력까지 보유하고 있고 보호예수 물량이 일 개월 후에 나오고 이 물량은 육십만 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소화가 가능하다. 세력들은 이거를 다 알고 이렇게 작업이 들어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물량들을 살려준다는 건 여기서 매물 소화가 끝나면 급등이 나온다는 걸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고 요것을 우리가 좀 공략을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지금 저는 요것이 조금 흔들다가 바로 갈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저는 싸게 사는 걸 굉장히 좋아요. 그러나 우리가 어차피 갈 종목을 보유했느냐 보유를 못하고 놓쳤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일단 현재 종가 기준해서 그린광학을 이만 삼천육백 원 이하에서 우리는 일 차 매수를 공략을 해볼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런 조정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일단은 여기서 매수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데 살짝의 눌림이죠. 근데 지금 가격과 큰 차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만 삼천육백 원 이하 이렇게 일 차 매수점으로 좀 말씀드리고, 자, 요것이 눌릴 수 있어요. 자, 눌릴 수 있는데 여기까지 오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이 눌릴 때 이만 천 원 구간, 자, 여기 자, 그린광학을 이만 천 원 구간에서 이 차 매수점으로 우리는 삼아볼 수 있다. 자, 이렇게 일 차는 현재 종가 기준 눌림이 나왔을 때 이만 천 원이 살짝 이탈되는, 자, 이만 천 원에서 이만 팔백 원 사이 이 차 매수점으로 삼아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일단 월봉, 주봉 봤을 때 일단 추세를 완벽하게 돌렸어요. 이 거래량 보세요. 자, 상장 첫 주에 거래량이 빵 터지고 그 뒤로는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시장의 관심이 방산, 우주 산업 쪽으로 쏠리면서 이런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들은 세력들의 작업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고 앞전 대비해서 강력한 거래량이 주봉상에 나타났어요. 요거는 개인들이 만들 수 없는 흐름이죠. 항상 개미들이 못하는 걸 우리는 집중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린광학을 자, 여기 그 다음에 눌림 타점이 나왔을 때 추가적으로 공략을 한번 해보셔라. 그리고 시원한 급등 상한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 요거 급등 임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번 공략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세 번째 종목 에이치브이엠이에요. 자, 지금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고 누가 보면 여기가 엄청난 고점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요것에 눌림 타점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한 차례 해볼 거예요. 자, 스페이스X의 특수 합금을 공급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카이 한국항공우주와 협력하고 있죠. 자, 핵심 기술력이 뭐냐면 고청정 진공용해 기술을 통해서 니켈, 티타늄, 첨단 금속 소재를 제조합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스페이스X 한국항공우주에 납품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대기업들이 진출을 하기가 좀 어려운 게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술력이 잘 쉽게 따라하기가 어렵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대장주로서, 자, 바닥에서 몇 퍼센트 올랐나요? 자, 여기 바닥이 약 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 최근자까지, 자, 최근에 세 배 넘는 상승률을 폭발적으로 보여줬어요. 요 시세가 십이월 초부터 갑자기 모든 이평선의 각도들, 자, 장기 이평선은 밑으로 깔아버리고 단기 이평선 오일선을 꾸준하게 유지시켜 주면서 폭등세가 나옵니다. 자, 에이치브이엠은 제가 공부방에도 십이월 십팔일자에 추천을 한 차례 드렸어요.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실시간 신호 드렸고 무료 추천주 에이치브이엠 삼만 칠천 원 이하에 땅땅 말씀드렸고 십이월 십팔일, 자, 요 캔들인데 여기서 잠깐 쉬어가다가 단기 박스를 그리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을 쏴줄 때, 세력들이 만들어줄 때, 자, 가격 얼마였어요? 삼만 칠천 원이었네요. 하트 같은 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 자, 삼만 칠천 원 구간이 장중에 드려서 장중 저가 라인이요. 자, 여기서부터 최근자 종가까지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률 선물 드렸죠. 이렇게 제가 항상 저는 주도주 세력들의 개입이 시작됐을 때 시세에 초입해서 공략해드립니다. 자, 공부방 잘 활용하시면요 진짜 수익 쏟아질 거예요. 자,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제가 실시간 신호 드릴 때 진입하시면 되고, 자, 공부방 나는 참여해보겠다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일 번 전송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만 문자로 드린다. 자, 요것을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자, 저는 요거 외에 절대로 제가 먼저 연락 안 드려요. 자, 수익 내실 분은 스스로 참여를 할지 말지 판단하셔서 들어와 계시면 돼요. 자, 우리 구독자 이만 팔천오백 분 가까이 다 이분들도 동일해요. 링크를 받고 들어오셨죠. 자, 최근에도 이렇게 에이치브이엠은 판매 공급 계약이 나왔어요. 이렇게, 자, 우주항공 금속 유통에서 슈퍼 알로이 공급 계약을 딱 체결했고, 자, 계약 금액은 구십이, 자, 구십이억이네요. 자, 이렇게, 자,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투자 경고가 걸린 상태예요. 자, 그러나 투자 경고가 걸린다고 모든 종목의 추세가 꺾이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시장에서 이렇게 핵심적인 기업들은 폭등을 지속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략 한 차례 해볼 거고, 요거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림 타점 투자 경고 걸려있기 때문에 좀 눌림 타점 공략할 거예요. 자, 현재 종가가 아니라 눌림 타점, 여기 앞에 지지를 보였던, 앞에 저항을 보였던, 저항을 보였던 라인대를 갭을 띄워놓고 세력들의 개입이 시작됐고 주가를 올렸고 다시 한번 지지세가 확인이 됐던 요 자리에서 우리는 눌림이 왔을 때 일 차 매수, 여기서 육만 천이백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 눌림 구간을 일 차 매수점으로 삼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것이 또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차 매수 타점으로 우리는 오만 원 구간, 자, 여기까지 밀린다. 내가 여기서 받았는데 이 세력들이 요거를 추세를 깨버리고 지지점을 지켜주지 않고 이탈시키면서 조정을 여기까지 급락 구간이 나올 수 있어요. 급락 구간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는 완벽한 저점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자리에서 이 차 매수가 들어갈 거예요. 오만 원 구간에서 이 차 매수점으로 삼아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에이치브이엠 진짜 많이 올랐죠. 자, 그러나 모든 핵심적인 주도주는 바닥 대비해서 열 배, 스무 배, 많게는 백 배까지 가죠. 그러면 중간에 사는 사람들은 다 고점 매수가 아니겠죠. 자, 그런 구간들을 잘 각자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차트 모양새는 같아도 그 종목의 위치, 파동의 위치, 시장의 분위기, 그 다음에 정책적인 흐름, 그 다음에 수급적인 흐름, 모든 거를 다 판단을 해서 각각 다르게 판단하셔야 되는 게 그게 주식시장의 어려운 점이죠. 자, 이렇게 제가 도움 드릴 때 제 영상 꾸준히 구독과 좋아요, 자, 시간 되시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댓글에서 수익 자랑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꾸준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에이치브이엠은 결국엔 이거요. 그냥 상장하고 나서 박스 구간을 가져가다가 이제 막 일 차 상승세가 나왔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상승 추세 자체가 무너지지 않았죠. 그렇다는 말은 세력들이 아직도 관리를 하고 있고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아직도 시가총액이 팔천오백억입니다. 자, 아직도 낮아요. 이 시장의 성장성 그리고 글로벌적인 우주산업에 대한 이 유동성을 봤을 때 관련된 종목 중에 그냥 조금 관련된 게 아니라 직접적인 관련이 있고 그 기술력이 돋보이는 종목들에 우리는 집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종목 에이치브이엠 공략하실 분들 공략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네 번째 종목 루미르래요. 얘도 상장한 지 일 년이 살짝 넘었는데, 자, 초고해상도 에스엘알 위성 요런 기업이에요. 요런 위성 발사 사업을 하고 있고, 자, 이런 위성을 발사해서 위성 시스템 데이터를 판매를 하는 일까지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위성들이 주야간 전천후 지구 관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국내에서 지금 국가 주요 우주 프로젝트에 참여 중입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와 위성 발사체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어요. 자, 요거 최근에 제가 루미르도 공략을 한 차례 해드려서 수익을 한 차례 챙겨드렸었죠. 자, 그리고 지금 자리를 좀 보시면 여기 앞에 상장하고 나서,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제일 앞에 캔들 상장의 첫 시가 부근이에요. 시가를 이렇게 강력하게 마감을 했었는데 다음날 갭하락으로 추세를 돌려버렸습니다. 하락으로. 그리고 나서 반등이 바닥에서 나왔는데 다시 한번 저항을 받았던 박스의 상단 부근이요. 이렇게 큰 박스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움직이는 요 라인대가 가장 강력했던 매물대가 쌓여 있는 요 라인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여기서 동일하게 자, 전체적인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 비슷하죠. 자, 이렇게 섹터별 흐름을 우리가 주목을 하시면 보다 쉽게 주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요 자리에서 매물을 소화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없다가 한번 매집이 들어왔고 다시 한번 이 기준점까지 개미털기를 가져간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좀, 자, 다시 여기 보면 캔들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갑자기 엄청난 윗꼬리가 나오고 빼고 윗꼬리가 나오고 빼고 갭을 띄웠다가 종가까지 밀어버리고 엄청나게 괴롭히다가 결국엔 어때요? 이런 시세를 만듭니다. 이게 매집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계속 털어대면서 개미들의 물량을 흡수를 하니까 보다 쉽게 시세를 낼 수가 있죠. 세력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트적인 흐름도 반드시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주식 쉽지 않아요. 자, 요거 보시면 이렇게 저점 라인을 꾸준하게 올려줬다가 최근에 고속 상승 구간을 한 차례 만들어주고 지금 단일가 예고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살짝 눌려갈 겁니다. 우리는 그런 자리들을 공략할 거예요. 자, 제가 이 루미르는요 일월 육일자에 또 분석을 해드렸어요. 이때 천팔백 분 가까이 봐주셨고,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돼요. 상한가가 임박했다고 제가 요때 루미르를 분석해드렸습니다. 루미르 보시죠. 루미르 분석하면서 제가 또 말씀드렸어요. 세력들이 요 중요 라인대를 돌파하는 거래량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일 차 매수를 이때 종가, 종가 기준에서 만 삼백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가 한 차례 들어가시라고 제가 육 일자에 영상 찍어드렸고, 자, 그 이후에 자, 이렇게 만 삼백 원 구간이에요. 여기 만 삼백 원 구간에서 움직이다가 한 차례 시세를 내줬어요. 제가 진짜 잘 챙겨드리죠. 여기서 최근자 고가까지 하면 자, 삼십오 퍼센트가량 이렇게 상한가 시세를 온전히 또 선물을 드렸습니다. 요런 거 꾸준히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더 좋겠죠. 자, 이 루미르는 일단 분봉 흐름 보면 최근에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고 시세를 한 차례 내줬어요. 그리고 지금 단일가 예고, 단일가 거래 예고 공시가 걸렸기 때문에 한 차례 눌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타점에서부터 공략을 좀 해보자. 자, 이 루미르는 자, 현재 종가 기준이 아닌 살짝의 눌림 타점 공략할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 주다가 살짝 요 정도 구간까지 충분히 눌려줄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도 눌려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종가가 아닌 만 이천이백 원 이하 구간에서 우리는 일 차 매수점으로 삼아서 한 차례 눌림 타점 공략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요것이 또 눌릴 수 있어요. 자, 눌릴 수 있을 때 시가총액이 왜냐면 이천삼백억가량 되기 때문에 다른 종목 대비 시총이 굉장히 저렴하죠. 그렇다는 말은 급등도 나오지만 자, 이렇게 급락 변동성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리스크 관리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정도 라인에서 일 차 매수점 눌림에서 일 차 들어가고 더 눌린다 그러면 만 삼백 원 부근에서 이 차 매수로 가져가 볼게요. 자, 여기 일 차, 여기 이 차 이렇게 루미르 말씀드렸고, 자, 요것도 일단 추세를 좀 봐드릴게요. 일단 추세가 이미 전환이 됐습니다. 바닥 구간을 탈출해주는 바닥의 월봉상의 이평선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마지막 매집을 끝내놓고 오 개월선에 올라탔어요. 그만큼 추세 전환이 이미 이루어졌고 요 구간대의 매물대를 소화하면 결국에는 중장기적으로는 이 라인대를 갈 수밖에 없어요. 역사적인 고점 라인까지 오십 퍼센트 이런 수익률 우리는 길게는 노려볼 수 있고, 자, 요것을 또 주봉으로 보면, 자, 주봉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여기 앞전에 매물대 라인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으면 쉽게 돌파하기가 어렵죠. 거래량 없이 돌파하려면 엄청나게 흔들어 대면서 이렇게 소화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추세적인 상승을 매물대를 먹어가면서 올려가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미 추세 자체가 어때요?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딱 앞전 저점 라인대를 지켜주면서 거래량까지 실렸다. 완벽한 추세 전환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라인 일 차 요 정도 라인이죠. 이 차 여기 이렇게 일 차, 이 차 매수점으로 삼아 보셔라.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자, 길게 들고 가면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왜냐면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여기서 오십 퍼센트 올리는 거 일도 아닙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종목 루미르까지 제가 분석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자 네 종목 분석해드렸고, 자, 켄코아, 그린광학, 에이치브이엠, 루미르 맞죠? 자, 우주산업 시장이 이제 막 개화를 했고 시장의 수급이 이런 섹터들의 종목, 핵심적인 종목들로 수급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글로벌적인 흐름이 민간우주산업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고 스페이스X의 상장까지 앞두고 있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군을 엄청나게 집중을 하고 있는 와중에 방산 관련된 이슈까지 결합이 됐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반드시 우주산업 관련된 방산 관련된 종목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 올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종목도 공략 한번 해보시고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자, 실시간 대응 같이 하실 분 공부방 반드시 주말에 들어와 계세요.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 공부방이고 여기 제 개인 번호로 팔삼사육 이일삼팔이죠. 자, 여기로 문자 숫자 일 번 전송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만 문자로 보내드린다. 요거 클릭해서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에도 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